사실 이제 고령 환자분들은 그 속도가 훨씬 빠르거든요. 본인이 원래 하셨던 안 좋은 동작들이 있었거든요. 아버님이 또 이제 조금 좋아지시면 자꾸 그 <laughs> 동작을 하시고, 조금 좋아지시면 그 동작을 하시고,
보호자분들이 빌런이 될 수도 있다.
<laughs> 그런 말 좀 조심스럽지만 그런 의도는 아니시겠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 될 수도 있죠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재활의학과 전문의 김승연이라고 합니다. 저번 화에서는 저희가 이제 좀 스포츠 재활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눴는데, 오늘은 또 그만큼 중요한 고령 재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어, 고령 환자분들이 이제 주로 오시는 통증 관절 부위는 빈도가 이제 거의 정해져 있어요. 일 번은 허리, 허리가 가장 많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한 무릎, 어깨, 뭐 이 순서로 많이 오시게 됩니다. 그 요새 좀 이제 사회가 많이 고령화되면서 결국 이제 관절이라는 게 이제 퇴행성 질병이고 이제 누적되는 거기 때문에 유병률이 올라가서 어, 앞서 말씀드린 그 부위에 대한 통증으로 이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내원을 하시고요. 그리고 특정 관절이 아픈 게 아니더라도 그냥 전반적으로 이제 전신에 좀 근력이 떨어졌고 일상생활의 기능 저하로 인한 뭐 근감소증 뭐 이런 걸로도 많이 내원을 하고 계십니다. 이제 고령 환자 재활할 때 약간 이제 애, 애로사항이라고 할까? 저희가 이제 하지 말라는 동작들이 있는데, 저희 진료를 받기 전에는 본인은 이제 그게 좋다고 생각하셔서 꾸준히 하셨던 거를 그게 교정이 잘 안 돼요. 하지 말라고 해도 <laughs> 버릇처럼 그게 조금 좋아지시면 또 하시거나, 아니면 아 이거는 내가 해봤더니 시원하다 그래서 한다 이렇게 <laughs> 이제 하시면서 유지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이 재활 동작 중에 할 때는 그 순간이나 이제 그날은 좀 시원한 게 있는데, 이제 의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중장기적으로는 좀 해당 관절을 더 망가뜨리는 어, 그런 동작들이 있거든요. 대표적으로 이제 허리 쭉 숙여서 이제 스트레칭하는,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허리 주변 근육이 이제 늘어나면서 아, 시원하다 하시는데, 사실은 그 이제 협착이나 디스크를 더 악화시킬 수 있어서 그거는 좀 이제 자제를 해달라고 말씀을 하는데 교정이 안 되는 <laughs> 경우가 좀 있어요. 어, 맞아요. 보호자분 역할이 정말 중요한 층은 맞고요. 왜냐면 혼자, 젊은 분들처럼 뭐 혼자 이렇게 뭐 한 번 배워가지고 그걸 바로 적용해서 운동하고 이럴 수도 없고, 옆에서 이제 그 동작 자체도 좀 서포트를 해줘야 되고, 정서적으로도 이- 굉장히 그 용기를 많이 주셔야 되거든요. 본인 몸 쓰는 거에 대해서 이제 두려움도 높아지시고, 의외로 간혹 이제 보호자분들이 오히려 그냥 쉬라고 하는 경우도 사실은 상당히 많아요. 재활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시니까 어, 그러실 수밖에 없는데, 이제 보호자분들은 움직여서 운동을 해서 더 다치는 거 아닐까 뭐 이런 걱정 때문에 뭐 그냥 쉬어라, 어, 아무것도 운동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<laughs> 하지 말고 쉬어라 이러는데, 그렇게 돼버리면 관절이 그냥 굳는 경우도 꽤 많으시고요. 젊은 사람도 운동을 이제 일정 기간 몇 주 동안 활동량이 떨어지고 운동을 안 하면 근육이 빠지는데, 사실 이제 고령 환자분들은 그 속도가 훨씬 빠르거든요. 이제 마냥 쉬는 게 능사는 아니고, 물론 이제 그렇다고 또 무리해서 해서도 안 되니까 재활을 통해서 초반에 좀 적절한 자세랑 적절한 강도 가이드를 받으시고 뭐 그거를 좀 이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보호자분들이 빌런이 될 수도 있대요.
<laughs> 그런 말 좀 조심스럽지만 그런 의도는 아니시겠지만 결과적으로 그렇게 될 수도 있죠.
아, 그래요?
<laughs> 가장 당황스럽던 분은 이제 우리 그 이제 등산 가면 나무에 자꾸 이제 등을 치시는, 어, 그렇게 자꾸 나무에 등을 치시는 그런 환자분이 계셨어요. 그래서 본인은 뭐 이제 시원하다고 하시면서 이제 그걸 하셨는데, 아버님이 또 이제 조금 좋아지시면 자꾸 그 <laughs> 동작을 하시고 조금 좋아지시면 그 동작을 하시고, 나중에 또 한 몇 개월 후에 또 한 번 이제 비슷하게 또 실금이 왔던 아버님이 좀 기억에 남아요. 어. 유쾌한 경험, 유쾌한 경험은 결국 기분 좋다 하시는 걸 결국 이제 환자분이 어, 저의 가이드 거기에 플러스 본인이 매일 운동을 열심히 실천하면은 이제 가장 당연히 저도 너무 유쾌하고 기분이 좋아요.
기분 좋다.
그래서 어, 기억나는 분은 이제 칠십 대 예, 어, 할아버지 환자분이셨는데, 제가 시키는 거 숙제하는 거 너무 열심히 가이드대로 정말 따라하시고, 본인이 원래 하셨던 안 좋은 동작들이 있었거든요. 이제 그거는 이제 하지 말라고 했더니 정말 그거 깔끔하게 안 하시고, 결과적으로는 통증도 굉장히 말끔히 좋아지시고, 오히려 근육 이제 코어 근육이나 이런 게 생기시면서 치료 전보다도 더 좋아지셨던 분이 계세요. 어, 일상생활의 반경도 넓어지신. 어. 재활은 특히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다른 뭐 이제 주사나 수술처럼 이제 의사가 그거를 해서 그냥 끝내는 게 아니고, 재활은 어떻게 보면 또 환자분이 직접 하는 게 정말 크거든요. 그래서 본인이 그 숙제를 잘 해주시면 저희도 너무 뿌듯하고 유쾌하고, 당연히 그 재활 성적도 좋고, 숙제를 안 해서 당하고 숙제를 잘해오면 유쾌하고. <laughs> 음,
첫 번째 동작, 양반다리에 될 것입니다.
양반다리 하기는 일단 무릎에 일단 가장 안 좋죠. 무릎을 굉장히 많이 이제 구부리게 되잖아요. 이렇게 과도하게 이제 구부리는 자세가 사실 무릎에 굉장히 부담을 주는 자세거든요. 또 이제 양반다리라는 게 대부분은 결국 바닥에서 많이 하시잖아요. 바닥에 앉아서 양반다리를 하게 되면 또 허리가 둥글게 말릴 수밖에 없거든요. 어, 이제 허리가 구부정하게 되는데, 그거는 또 이제 허리에도 어, 좋지가 않아서 양반다리는 음, 무릎 그리고 이제 허리에 안 좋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낮은 소파에 장시간 앉아있으면 일단은 이제 고관절이 좀 많이 굽어지게 되잖아요. 어, 아까 마치 무릎도 너무 많이 이제 굽어지면 무릎 관절에 부하가 많이 가는 것처럼 이렇게 되면 이제 고관절이 많이 굴곡 자세로 굽혀지게 되고 부하를 늘리고 좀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고관절에 좀 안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음. 이거는 이제 일차적으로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죠. 음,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서 손목 관절에 이제 퇴행이 일어나기가 쉬워서, 그리고 어깨, 응, 어깨에도 당연히 무리가 가고, 한 손으로 짚고 일어나는 게 결국에는 이제 바닥에 앉아서 주로 그러실 거잖아요. <laughs> 근데 손목이랑 어깨는 무리가 가는데 또 반대로 바닥에서 짚지 않고 그냥 일어나면 오히려 낙상, 응, 이제 휘청하면서 넘어질 수가 있거든요. 제일 좋은 거는 바닥에 앉지 말라. <laughs> 네, 의자에 안, 가급적이면 앉으시는 거예요. 꼭 드리고 싶은 말은 어, 고령이라고 이젠 가능성, 희망이 없는 게 절대 아니거든요. 뭐 나는 이제 나이가 이제 많으니까 어차피 이제는 회복 안 될 거니까 이렇게 마음 먹고 포기하지 마시고, 어떤 상태더라도 거기에 맞는 운동의 동작과 강도는 다 있고 예전보다 더 좋아질 수도 있는 희망은 충분히 있는 거니까 어, 포기하지 말고 꼭 적절한 뭐 진료나 가이드를 통해서 운동 재활 생활을 좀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닥에 앉지 말고. <laughs> 네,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